일월 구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저는 성경 말씀을 보면서 늘 안타까움과 그 때문에 스스로 겸비하게 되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건 바로 예레미야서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냐에 따른 결과물로 인해 가지고 인생에게 주어지는 징벌적 결과가 있고, 그 결과는 또 말할 수 없는 비참과 거부할 수 없는 절망적 운명에 직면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무서운 일이죠. 근데 거기에 반전이 있어요. 그 절망적 상황에 처해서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그 절망적 상황이 소망이 되고 또 완전한 절망적 망각 속으로 사라지고 하는 어떤 것에 해당되겠냐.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서 회개하라고 하는 말씀인데 그 말씀이 답안이 될 수 있어요. 예레미야서에는 그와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저는 거기서 선택적 운명을 깨닫고 인생에 대해서 완전한 무능력함을 깨닫고 그 절망의 끈을 과감히 놔버리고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를 의지하고 순종하게 맡기게 되면서 거기서 희망을 깨닫고 겸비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인생의 전환점을 가졌지요. 하나님 앞에 내린 결론은, 결단은 적중했어요. 간혹 제 어리석은 생각이 앞서서 실패와 난감한 그런 상황에 처하는 경우도 뭐 가끔 있었지만 주께서는 한 번도 제 손을 놓지 않으셨고 이때까지 왔어요. 나머지에서도 저는 그렇게 살다가 주께서 거두시는 날 주님 앞에 돌아가기를 저는 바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해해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처한 상황이 어떤 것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본문 말씀은 유대 백성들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가지고 포로로 잡혀가서 암울한 그런 나날을 보내고 있을 때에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선지자인 예레미야에게서 서신이 왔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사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런 서두의 말씀을 가지고 포로가 된 유대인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였어요. 그래서 그 글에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는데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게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에게 성취하여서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포로로 끌려간 그곳에서 칠십 년 동안을 살게 될 테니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너는 집을 짓고 거기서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어라. 또 아내를 맞이해서 자녀를 낳고 너희 아들들이 아내를 맞이하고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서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해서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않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칠십 년을 거기서 못 박아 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그런 처지에 처하게 되면 어떨 것 같습니까? 너무나 절망적이고 슬프고 애달파서 감당하기에는 도저히 불가능한 말씀이었어요. 아니 한 달 후 또 일 년 후 그게 아니라 이제 완전히 망해가지고 거들어서 희망이라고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거기다가 칠십 년이라니요. 그게 칠십 년이 계속돼가지고 거기서 일 세대는 다 죽고 이 세대, 삼 세대가 돼서야 옛 고토로 돌아오게 될 거라니 이게 무슨 청천날벼락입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 뜻이라는데 순순히 받아들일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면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나 여호와가 말하는데 너희를 향한 이 내 생각은 내가 알지만 재앙이 아니고 평안이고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고 정리를 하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조국으로 돌아갈 줄 알고 기다렸더니 칠십 년 동안이나 고국에 못 돌아가고 사랑하는 가족들도 못 만났고 이제 시집장계 장가가서 정착을 궁리나 하라면서 거기다 재앙이 아니고 평안이고 소망을 주려고 하는 그런 이유라고 설명하니 이게 말씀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단 말입니까?
저 젊은 날의 제 삶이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과 동일시되었을 때 저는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됐어요. 절망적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 내 자신을 엄습해올 때 나는 그제서야 저의 무능력함과 난 이거에 대해서 감당할 수 없다는 그런 선의 절망에 부딪혀가지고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나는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 정말로 빈손 들고 손을 들었어요. 그리고 주님 앞에 순종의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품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완전한 절망과 벽 앞에 서게 될 때 거긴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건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그때야말로 죽느냐 사느냐는 여지없는 선택의 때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고 생명과 희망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반대로 내 맘과 내 대로 어떻게 그냥 될 대로 되라고 하면 그걸 선택하게 되면 인생은 끝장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완전한 순종과 뜻대로 살아야겠다고 하는 그런 단안을 내리고 이전의 삶과 모든 의지했던 거 그런 거 다 끊어버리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다른 게 없느냐고 묻는다면 제 대답은 없습니다. 그게 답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징벌의 때와 상황이 왜 도래했는가? 그것이 원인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의 우상숭배와 음란과 가난하고 궁핍함과 탐욕과 고아와 과부를 업신여기고 괴롭혔고 하나님 말씀과 원하시는 선한 뜻에 어긋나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수도 없이 선지자들 보내면서 그들 경고했지만은 듣지 않았기 때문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얻게 된 심판적 징벌이기 때문에 그들이 완전히 돌이키기 전에는 하나님의 심판적 징벌은 돌이킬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예레미야 이십육 장에 보면 잘 알 수 있죠. 수도 없이 하나님은 경고했죠. 돌이켜라. 우상숭배하지 마라. 그렇지만 그들은 현실이 안 좋은 채 듣지 않았어요. 그 결과로 그들에게 주어진 게 바로 북쪽은 앗수르로, 남쪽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은 포로 생활하면서 노예로서 회개와 자숙과 변화의 기간을 보내야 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구원의 길은 없을까요? 하나님의 본심을 얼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빨리 깨달고 돌이키는 거고 징벌을 받아야 될 사람은 받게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은 내가 아는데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이 뭔지 아냐? 이렇게 어려운 거, 고난이고 역경이고 이렇게 생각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야. 너희를 평안하게 하기 위하고 너에게 재앙이 아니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는 너희 현재 삶에서 떠나야 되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요구하는 게 바로 그거야. 이 말씀하는 거야. 패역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복주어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수용해서 하나님 뜻대로 행하려고 그렇게 할 때 강제시게 된, 강제성을 띠게 된 하나님의 본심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에스겔 십팔 장 이 절에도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거라고는 이 말씀이 요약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징벌과 연단에서 벗어나는 길은 다른 게 없어요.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외에는 길이 없어요. 그러고는 하나님 앞에 진실한 순종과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구하면 그게 정석이에요. 그런 마음 상태가 아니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지를 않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이하에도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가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고 너희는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고 나를 만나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인생을 살다 보면요, 하나님의 부르심의 때가 반드시 옵니다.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이죠. 거기서 세상길로 잘못 가면 그 인생은 의작이 나는 거예요. 부딪히는 상황과 연단을 상상을 초월하는 고난이지만 이겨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데 잘못된 길로 접어들면 난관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돌이켜 회개하고 이전에 잘못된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완전히 순종해서 겸손히 받아들이고 마음을 다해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잘못을 돌이켜 회개하고 마음을 고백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게 정석이에요. 그 길 아니면 길이 없어요. 그리함으로 해가지고 회복과 이후의 삶에 주께서 늘 함께 하시는 크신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부모가 잘못된 자녀들 징계함같이 그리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아버지, 일찍이 깨달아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우리를 징계해서 아버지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선하고 의로운 삶의 길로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뜻을 깊이 깨달아 속히 그 길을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난과 이 징벌의 이 합시 심판이 오래지 않도록, 우리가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도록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아버지 인도해 주옵소서. 지금 이 나라도 주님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 이 백성이 주님 살만해서 배 따뜻하고 배부르고 몸 따뜻하니까 이제 아버지 하나님 불의한 자를 따르고 아버지 그의 추종자들이 돼가지고 먹고 마시는데 휩쓸리고 불의한 자를 옳다고 하고 악한 자들의 길을 선하다고 해서 그를 쫓아가는 그런 이 어리석음과 배역한 이들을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이 돌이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을 이끄는 악한 불의한 저 개인의 영달과 이익을 위해서 아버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저 악한 자들을 물리쳐 주시고 저들은 어서 속히 아버지 옥에 가야 됩니다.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심판을 받고 완전히 꿇어 엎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돌이키고 속죄의 길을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라의 근간을 흔들고 백성의 눈과 귀를 속이는 그 거짓을 꾸미는 이 뉴스메이커들, 아버지 그들을 심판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공의가 결코 그들을 용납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이 백성을 아버지 아직도 기억하시면 이 백성이 눈과 귀를 떠서 옳은 것을 바라보고 의로운 것을 선호하고 불의한 자들을 징벌하는 그런 이들 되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백성의 편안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정치인들이 있는데 저들은 사리사욕과 개인의 이익에 아버지 몰두하면서 백성은 돌아보지 아니하고 모든 백대, 모든 백성이 미난한 그 삶을 버리고 우리의 대적인 북한과 아버지 공산주의 그 자들을 선호하고 그들에게 이제 동조하고 그들을 옹호하고 아버지 그들을 악용하는 그들의 헛된 그리고 못된 그들의 모든 행위에 아버지 철퇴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되 그들의 잘못된 육신의 모든 삶에는 마땅히 아버지 공의가 아버지 정해야 될 줄을 믿사오니 역사하시옵소서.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 모두가 다 돌이켜서 하나님의 바로서 모두가 다 구원의 반열에 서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나라를, 나라를 이끄는 대통령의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굳건한 믿음으로 아버지 주님 앞에 겸손히 서서 이 백성을 이끌게 인도해 주옵소서. 주께만 의지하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